방금 전에 제가 마이크를 이마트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벌써 세 번째 마이크를 제가 구매를 하는 것 같네요. 마이크 이름은 Q마이크. Q마이크고, 사실은 제가 지금 요거는 핸드폰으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 여기 보면 카메라에 찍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try using qmic with different platform such as YouTube 뭐 이런 것들 적혀져 있고, 뭐 온갖 영어들이 적혀 있기 때문에 별로 읽고 싶은 마음은 많이 들지 않습니다. 근데 이 구성품이 좀 깔끔하게 되어 있긴 한데, 일단 마이크 여기에 쌓여 있었고, 그리고 요 하나 있어. 이렇게 이거 이렇게 짜잔 하고 열었더니 뭐 이런 길이만 다른 줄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왔거든요. 이거 어디다 써야 돼? 뭐 아무튼 이게 뭐 쓰는가 봅니다. 뭐 다른 유튜브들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질러봤어요. 제가 앞으로 책 관련된 리뷰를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주차장에서 하는 거라서 눈치가 좀 보이네. 이렇게 했습니다. 샀습니다. 이렇게. 다시 보여드릴게요, 마이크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거 안 돼. 여기에 바로 내가 하는 말이 녹음됐게끔 돌릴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돌리거나 이렇게 돌리거나. 돌리면 뭐라 적혀져 있냐면 MSLR도 돼요. MSLR도 되고 뭐 360도 이런 거 된다는데 뭐 내가 그거 쓸 일 있겠어요? 뭐 가격은 얼마였지 이게? 이거 뭐 8, 9만원 했던 것 같은데, 아 그렇습니다. 뭐 굉장한 투자지. 계속 올려야 할 것 같아요, 영상을. 뭐 또 궁금한 게 있으실라나? 뭐 가방은 파우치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아, 제가 자동차 조명 괜찮네.
자, 여기는 센스 없게 모두 영어로 되어 있죠. 아, 이거 영어 누가 읽으라고 이거. 아, 물론 읽는 사람은 있겠지. 근데 이게 제가 해보니까 요즘 그 스마트폰 추세가 그 여기 뭐야 이어폰 잭이 안 나오잖아요, 다. 그래서 다른 이어폰 잭을 연결하는 단자를 구매를 따로 하셔야 돼요. 요거는 뭐 8, 9천 원이면 사니까 하나 구매하시면 되는데, 괜히 요즘 세상이 그 어떤 세상인데, 어? 이 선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녹음하는 동안 또 충전도 못해요. 불편한 점이 좀 있네요. 아니면 이게 뭐 Y잭이라도 좀 넣어주든가. 그래서 충전도 하면서 녹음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하여튼 그렇습니다. 영상 여기까지고요. 이게 너무 길면 또 안 보더라고요. 여기까지.